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블룸의 송혜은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창업 아이템은 발포식 휴대용 항바이러스 수제 비누와 맞춤형 수제 비누 주문 시스템, 그리고 한국문양 수제 비누입니다. 네, 화학적인 성분으로 주는 인위적인 보습감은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되어 심한 건조함과 피부성 질환을 가져오곤 하잖아요. 화학 성분을 최대한 줄이고 예쁜 디자인으로 욕실의 포인트가 되는 제품을 체계적인 방법을 통해 만들어 보고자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환경 문제가 대두되는 현대사회에서 생분해되는 비누 사용으로 조금이라도 깨끗한 환경으로 나아가는 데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나아가 예쁜 디자인으로 일과에 지친 사람들의 마음까지 말랑하게 해줄 수 있는 욕실 친구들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현재 제가 속해 있는 사무실 건물에서 비누 제조 과정을 보시고 비누 디자인 제작 의뢰를 맡겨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비누 디자인 자체가 회사의 이미지와 잘 맞아떨어진다며 추후 제조업 등록 이후 재제작을 맡겨주신다고 하셨을 때 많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원데이 클래스로 만들어 가신 비누 디자인이 하루의 활력이 된다며 구매 요청이나 클래스 재등록을 해주실 때엔 좀 더 열심히 움직여서 생산 판로를 구축해야겠다는 열정이 샘솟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독보적인 비누 디자인을 갖고 있고 흔히 사용하지 않는 기능성을 가진 자연적 재료를 비누에 배치해서 농가와 고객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비누를 만들려는 시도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네, 저는 화학 성분을 배제한 천연의 글리세린을 얻을 수 있는 수제 비누의 이러한 장점을 내세울 수 있게 보존제 없이 좀 더 유통기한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나가고자 합니다. 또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디자인을 만드는 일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환경에 대한 애정은 멀리서부터 시작한다기보다는 비누 사용으로부터 소소하게 실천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정 제품부터 생분해가 가능한 비누로 바꿔본다면 환경과 우리의 소중한 몸 모두에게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